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여기 뒤에 있는 렉스턴스포츠 고요. 2.2 사륜이고 어드벤처 모델입니다. 2018년 등록이고 주행거리 12만 킬로, 무사고 차량이고요. 한번 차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도 컬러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 실내가 아주 깔끔해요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등기판도 스티커도 안 떼셨고 주행거리 12만 킬로고요. 여기 보시면 핸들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, 내비게이션하고 <clears throat> 후방 카메라, 네, 여기는 에어컨, 아래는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스마트 키는 두 개 보유 중이고, 레버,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사륜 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고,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위에 비닐도 안 뗐어요. 그러니까 실내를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셨고 좋습니다. 후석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후석은 뭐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. <laughs> 신차 나올 때 썼던 커버 그대로 있고요. 후석에서 바라본 센터 fascia, 조수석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아주 깔끔하죠? 적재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위에도 열려 있고, 이쪽에 이제 화물 짐들 실으시면 됩니다. 쭉 실으시면 되고, <clears throat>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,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뒷타이어는 뭐 거의 새거 한 90%? 앞 타이어도 아주 좋아요. 거의 한 80% 정도. 본넷을 열어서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엔진룸도 아주 깔끔합니다.
차량 컬러는 다크 그레이 컬러고요. 외관 깔끔합니다. 뒤에 hardtop도 되어 있고, 네, 관리하기 편한 다크 그레이 컬러. 이 렉스턴스포츠 차량은 저희 구리중고차 오시면 보실 수 있고요. 이게 어드벤처 옵션에다가 그 9.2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어요. 내비가 엄청 크고, 그 다음에 뒤에 hardtop도 되어 있고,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고요. 차량 금액은 그 영상 하단 더보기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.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